안녕하세요, 범스통실입니다. 저는 지금 피터슨 Automotive Museum에 와 있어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차가 많은 어린이들과 어른들이 <laughs> 올라앉아서 사진을 찍는 그런 장소인데 일단은 투어를 시작해 볼까 해요. 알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항상 이 투어를 할 때 처음으로 보여주는 차인데 벤츠가 만든 첫 번째 내연기관 엔진을 가진 차입니다. 오리지널은 아니고 레플리카예요. Differential도 보면은 이쪽에 보면은 다 오픈돼 있어요. 사람들이 저 차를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의구심을 들어 했대요. 못 믿어 하고 어쩌면 악마가 만든 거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믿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하네요. 이 차는요, 처음으로 네 바퀴를 가진 차예요. 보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다 판 스프링, 스프링이 이렇게 3개씩, 4개씩 붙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 특이점이 있는데 이때는 여기 뚜껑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산꼬비가 있어요. <laughs> 이 museum을 만든 미스터 피터슨은 굉장히 많은 굉장한 그 자동차에 대한 사랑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모터 트렌드라는 잡지, Guns and Arms, Hot Rod 등등등 많은 매거진들의 창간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뭘 하셨냐면 돈을 많이 벌어서 차를 이렇게 모으기 시작하셨대요. 여기 있는 차들은 일단 다 영화에 나오는 차들이에요. 우리 첫 번째로 S2000인데 어디서 많이 본 차 같죠? Fast and Furious에 나왔던 차예요. 분노의 질주.
허비, 드롤리안, 타임머신이죠. 델마 루이스에 나왔던 그 차 그대로요. 아이언맨 위대한 개츠비에 나왔던 차, 다크나이트에 나왔던 차요. 어렸을 때 많은 분들 정말 좋아했을 거예요. 배트카, 배트모빌 이런 것들이 여기 널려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컨셉 카가 두 대가 있는데 굉장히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차일 수도 있는 차들이에요. 첫 번째 차는 머큐리 528 컨셉이고요. 이 차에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 차는 엔진 앞에 있는데 에어컨이 뒤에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laughs> 에어컨이 여기서 작동을 해서 공기를 안에 넣어주는데, 더 희한한 건 짐을 어디다 넣느냐. 요 옆에 요만큼 보이죠? 요만큼. 딱 이만큼만 luggage를 실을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열어가지고 양쪽으로다가. 이 차는 사실은 어디서 영감을 받았냐면은 로켓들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유선형이고, 이 차가 세상에 단 한 대 있는 차입니다. 53년에 더지에서 만들었고, 이 차는 그때 당시에 콜벳보다 훨씬 더 빨랐습니다. 지금 봐도 너무 이뻐요. 보시면은 그때 당시에 콜벳보다 훨씬 더 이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컨셉 car 옛날 진짜 진짜 다 직접 다 그린 거예요.
Car cool because car.
옛날에는 물을 여기다 채워서 냉각수통에 넣으려고 모자라면 맨날 끌어서 넘치니까 여기다 물을 따로 담아서 가지고 다녔다 그래요. 지금부터 보실 것들 포르쉐 이펙트라는 테마를 가지고 꾸며진 공간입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포르쉐가 영향을 끼쳤던 것들, 포르쉐의 역사, aerodynamic, 그리고 포르쉐 가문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고요. 굉장히 레어한 차들이 많고 그리고 레이스 카들도 많습니다. 처음으로 보실 차는요, 1949년에 만든 포르쉐 르몬드입니다. 사실 911이 나오기 전 모든 포르쉐에 감명을 준 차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독일에서 생산하기 전에 처음에는 오스트리아에서 만든 50대 중에 50번째 차입니다. 개인 소장품이고요. 이 뮤지엄의 차는 아닙니다. 딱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세대 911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세로로 되어 있는 이 핀들 보이시죠? 공기가 들어가기 공냉식이기 때문에 그런데 992조차도 이 차에서 영감을 받고 있어요. 실제로 도로를 달리는 차입니다. 보시면 번호판 있죠? 그리고 insurance의 날짜까지 있습니다. 992에도 이게 쓰고 있는데 이 레버 가로로 돼 있고 눌러서 당길 수 있는 레버. 굉장히 개인 소장품이기 때문에 절대 터치하면 안 됩니다. 이 차는요, 1964년에 나온 901 901입니다. 지금 흔히들 저희가 포르쉐를 911로 대표하지 않습니까? 푸조가 901의 이름의 트레이드마크, 즉 저작권이나 이런 것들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푸조가 포르쉐 얘기합니다. 너희 901 이름 쓰면 안 돼. 이름 없애. 그래서 911이라는 이름이 생기게 된 이유가 이 차 때문이에요. 901을 못 쓰게 됐으니까 911을 쓰기 시작한 거죠. 전 세계에서 80대만 만들었었고 그 중에 5대만 살아있고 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991에도 이 정도 벤트는 있죠. 그렇죠? 완전 틀린 점이에요. 네, 지금 보시는 차는 1975년에 데뷔를 해서 미국에 소개된 거는 1976년에 소개된 진짜 911 터보입니다. 처음으로 터보를 올린 차예요. 터보를 올렸던 큰 이유 중에 하나는 917 race car가 터보를 처음 달고 레이스에 사용이 되었었는데 그거를 양산을 해보자 라고 해서 만들어진 차죠. 911하고 가장 틀린 점은 더 와이드한 펜더를 가지게 됐었고 펜더가 이만큼 튀어나와 있죠. 더 넓은 타이어, 그리고 흔히들 whale tail이라고 하거든요. 고래 꼬리라고 하는데 이 스포일러가 처음 적용된 차가 911 터보였어요. 제 드림 카기도 하거든요. 포르쉐 959S입니다. 전 세계에 29대만 생산되었었고요. 959는 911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슈퍼카고요. 카레라 GT에 어떻게 보면 아버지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때 당시에 1988년에 510마력을 가지고 있어요. 510마력. 911을 기본으로 했었기 때문에 뭐 기본 모양 자체는 같지만 이 사진에 보듯이 앞과 뒤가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뒤에서 보시면 뚝 떨어져 있죠. 그리고 공도를 다녔던 차예요. 정말 솔직히 아까워서 못할 것 같아요. 아까워서. 너무 아까워. 공기도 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유리관에 딱 만들어서 거기다 놓고서 그냥 감상만 해도 너무 훌륭할 것 같아요. 아름답네요. 진짜 아름다워요.
여기 있는 프로토타입들은 원래 자동차를 만들 때 이렇게 작은 프로토타입을 먼저 만든대요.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전체적인 실루엣을 잡고 그 다음 이제 큰 자동차 실차 사이즈의 프로토타입을 만들게 되는데, 실차와 똑같은 프로토타입을 만든 게 지금 저 뒤에 있는 카레라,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카레라 GT 있죠? 그 카레라 GT의 저 프로토타입이래요. 그래서 저 프로토타입은 또 똥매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레라 GT입니다. 분노의 질주의 폴 워커를 눈을 감게 만든 차이기도 하고요. 포르쉐가 처음으로 V10을 썼던 차고요. 마력 같은 경우는 558마력, 최고속은 205마일, 대략 300km 정도 되고요. 드디어 vault를 들어갑니다. Wow, wow, wow. 오, 진짜 많다.
Wood, kerosene, gasoline.
나무로 만들어져 있대요. 초기형 캐딜락. <laughs> 캐딜락 마크가 이거예요.
Era, early car.
이게 가스 있죠. 휘발유로 작동되는 거예요. 이 전구 등 자체가, 전등이. 그래서 비상시에는 이거를 떼서 들고 비상시를 쓸 수 있어요. 이 차는 머서인데 이 전체 이 전체 museum에서 가장 중요한 차 중에 하나예요. 머스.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기본적으로 10몇 억은 넘어.
이게?
1911년에 90마일을 넘어갔던 차래요. 그럼 160km, 150km 정도 되는 거거든요. 1년에 이 후드를 단 한 번만 연대요. 단 한 번만. 먼지 없앨라고.
On Father's Day.
예. <laughs> Really on a Father's Day? 얘네가 미국에 있는 Father's Day, 즉 아버지의 날에만 여기 후드를 다 연대요. 근데 그날에 모든 아버지 남자들이 여기 와서 파티를 한대. 다 즐기고. 예. 여기에 있는 모든 차들을 3개월에 한 번씩 시동을 다 건대요. 엔진 있는 건 여기 있는 건 다 시동이 걸린대. 그래서 그날에 이 차들을 다 움직인대요. 한 번씩. 그리고 여기에는 3명의 mechanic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은 이 차를 유지하는 거. 아, 여기에 있는 것들이 American 롤스로이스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거 자체 있죠. 보통 롤스로이스나 이런 것들 자체가 여기가 굉장히 valuable 하잖아요. 그 가격 가치가 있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는 모든 차들의 엠블럼이 굉장한 가치가 있대요. 몇천 불씩 하는 엠블럼들인데 옛날에는 이 차의 주인들이 이 엠블럼 가지고 자기의 신분? 나 이거 있어. 너보다 잘 살아. 뭐 지금도 그렇긴 하죠. 지금 세대도 그렇긴 한데. Oh, that was so special. 1929년 듀폰트 스피드스터 G입니다. 이거는 전 세계에서 3대 있는 차래요. 와, 이거 70억짜리래.
Only three.
3대만 만들었던 차고 지금 이 차의 가치는 70억. 70억이 넘는 거야, 80억. 저 아래 그 전구가 있어서 그걸 옵션으로 달 수 있었대.
Saddam
사담 후세인이 탔던 차.
Home key.
사담 후세인, 사담 후세인.
Yeah. All original.
이거는 교황님께서 타시던 차도 있고요. 뭐 너무 많네 차.
This we have a James Bond.
다이아나 더 데이카, 007, stunt car.
Yeah. This, yeah.
와, 이것도 있고. 야, Speed Racer.
Yes.
<laughs> 스피드 레이서에서 나왔던 차.
This car, they take to this Green Hornet.
이거 뭐. 오리지널 그린 호넷 영화에 나왔던 차도 있고요. 매그넘 PI에 나왔던 페라리도 있고요. 아, 판테라. 1974년 판테라를 보고 계신데, 엘비스 프레슬리가 이 차 안에서 여자친구네 빡이 쳐, 아, 죄송합니다. 말이 좀 심하게 나오는데 열이 받아가지고 steering에다가 총을 3번을 쐈대요. 그 자국에 남아있어. <laughs> 엘비스. <laughs> 말이 되니? 이 차는 저기 여기 피터슨 Museum에 미스터 피터슨이 restore한 차인데 말도 안 되는 롤스로이스 진짜. 와, 가격이 20 million 달러가 넘는데 20 million 달러면 얼마냐? 와, 200억짜리. 이거 200억짜리야. 건들지 마. 가까이 가지 마. 숨도 쉬지 마.
알았어. 이건 실제로 롤스로이스에서 만들었던 차야 이게.
근데 이 사진에 있는 차야. 다 많이 고장났던 것들을 어떤 이유 때문에 다 restore를 했대. 근데 지금 가격이 책정된 게 200억이에요. 200억. 옛날에는 원래 나무가 원재료였대. 이 차를 만든 롤스로이스에서 전체가. 아, restore하는데 3년이나 걸렸대요.
This car weighs 8.
피터슨 씨가. 진짜 이걸 타면 타이타닉 타는 것 같다고. 아, 너무하네요. 예. 포드 마크 3.
This real GT40, only 7.
야, 마크 전 세계에 딱 7대 있는 차요. 아, 공도용.
But of the
총 7대 중에서 4대가 좌현들 차인데 그 중에 하나. 전 세계에 4대 있는 좌현들 차량 중에 하나. 아, VAULT를 저희가 지금 찍고 있는데 너무 많은 차들이고 저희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 자세하게 전달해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딱 한번 대충 둘러봐도 굉장한 차들이 많아요. 미쳤네. 이것도 있잖아. 이 차는 드로리안입니다. 드로리안은 흔히들 은색을 보시죠. 실버색을 보시는데 이 차는 골드예요. 그리고 그 드로리안 회사에서 이 차를 보러 여기까지 온대요. 그 이유는 공장에서 바로 여기로 처음에 왔었고 오리지널이고 한 번도 운전이 없대요. 어떤 것도 damage가 아무것도 없대요. 새 차와 같은 컨디션, 공장에서 바로 나왔기 때문에. 골드 되게 24K gold를 진짜로 뿌렸대, 이 차에다가.
아, 진짜로?
24K gold 그 plate, 그 페인트에 섞어서 뿌렸대. Wow.
one wash car with
<laughs> Baby 애기용 샴푸를 위해서 실제로도 이 차를 그 washing을 그 세차를 할 때 아기용 샴푸를 써서 한대. 아, 이게 골드인 이유가 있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골드카드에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마케팅용으로 세 대를 딱 만든 거래. 골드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마케팅 하려고 이거 세 대를 만들어서 광고도 쓰고 그 사람들한테 보여도 주고 막 이랬던 거라서 세 대를 만들었고, 이 차는 하나도 세 대 중에서 아무것도 손대지 않은 차. 키로수가 아무것도 없고 나머지 두 대는 실제로 사용을 했고, 이 차는 부가티 57C고요. 제가 이 차 앞에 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데, 이 차는 많은 사람들과 회사들의 영감을 줬던 차인데요. 특히 롤스로이스가 이 차에 많은 영감을 받았었다고. 이거의 특별한 점은 이 windshield가 올라갔다 내려간대요. 너무 그냥 예술 작품 같지 않아요? 이거 부가티가 이걸 디자인했을 때 뭘 여자의 몸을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했대. 70억 넘게 80억 정도 baby 뭐. 여러분 지금 전 굉장히 영광스러운 차 옆에 있어요. 첫 페라리이자 그리고 제대로 된 페라리를 보고 계세요. 엔조 페라리가 알파로메오에 있다가 퇴사를 해서 알파로메오에 가지고 있던 그 계약 때문에 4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처음으로 양산을 해서 판 차가 이 차입니다. 컬러가 뭔지 알아요? 이게 페라리 red래요. 오리지널 페라리 red. 지금의 페라리 red는 마케팅 이유 때문에 점점 밝아져 왔던 거고, 저도 이건 처음 안 사실이에요. 이 페라리 red는 엔조 페라리가 선택하고 가장 좋아했던 색깔이래요. 이 차는 세계 2차 대전이 끝난 후 많은 콜렉터들을 스쳐 지나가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 콜렉터들이 이걸로 레이스도 하고 쇼에도 나가고 그리고 다시 또 restore하고, 근데 지금의 콜렉터를 만나서 가장 오리지널 컨디션에 가깝게 복원된 페라리입니다. 운전석에는 레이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옛날에 차를 이렇게 세워두고 뛰어가서 타서 시동을 걸고 그리고 출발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유추하고요. 조수석은 이렇게 열 수 있게 돼 있고요. 가장 얇은 판이 있어요. Safety bar도 지금 생각하시는 것들은 아무것도 없어요. 룸미러도 이렇게 있고 사이드 미러 없죠. 레이스에 거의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이 페라리는요 정말 엄청난 페라리예요. 제가 지금 너무 이 차를 만지고 싶고 막 타고 싶고 그런데 절대 그러면 안 되니까 참겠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와, 20억은 그냥 가뿐하게 넘을 것 같다고 하네요. 20억이 200억. 200억. 이 차는 Fiat 8E. 아, 이 차의 이름이 8V라고 피아트에서 만들었는데 그때는 이유가 있어요. 재밌는 이유인데 피아트가 생각할 때 아, 얘랑 포드가 또 V8을 트레이드 마크를 저작권을 걸어놨을지도 몰라라고 생각해서 8V라고 했대요. <laughs> V8을 거꾸로 해서. 어우, 저는 이 차들 앞에 있는 게 너무 영광스러워요, 진짜. 1955년부터 57년까지 만들어진 티버드입니다. 포드는 이 차를 여자들을 위한 스포츠카로 마케팅을 했어요. 제가 그때의 감성을 다 뭐 말로 표현을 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컬러들, 컬러 테마이나 이런 것들에 대비해서 보면은 헤드라이트 뭐 등등 범퍼 등등 다 딱 여자를 위한, 딱 봐도 되게 여자가 탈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여자를 위한. 네, 여러분은 지금 전 세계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토마스 에디슨 많이들 아시죠? 토마스 에디슨이 처음으로 만들었던 전기차를 보고 계십니다. 이거는 말로 설명할 거 없이 그냥 영상으로만 <laughs> 보여줘도 대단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일단은 restore가 다 되진 않았지만 restore 할 생각도 없대요. 그냥 이대로 놓기만 할 거라고 합니다.
1900.
아, 이 글라스 자체도 커브가 손으로 직접 했다 그러고 타이어도 직접 손으로 <laughs> 꼬맨 거야.
And the wheels, very rare.
어떻게 보면은 지금 120년이나 지난 지금 전 세계 모든 메이커들이 전기차를 만들고 있지만 이 차가 정말 첫 번째 제대로 된 전기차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역사를 보고 계신 거예요. 역사를 보고 계세요. 마지막 날은 여기 피터슨 Automotive Museum에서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이 museum에서 저희가 사실 엄청난 차들을 많이 봤어요. 한국에서는 못 보는 차들, 그리고 역사적인 차들, 뭐 모든 걸 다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지만 다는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바라고요. 그리고 LA를 오신다면 이곳 PAM, 피터슨 Automotive Museum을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곳을 방문을 하고 싶으시다면은 계절마다 전시가 바뀌기 때문에 반드시 온라인에서 웹사이트를 통해서 검색을 하시고 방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포르쉐 저희가 테마관 안에서 지금 마지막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전에는 페라리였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지금 권장드리고요. 자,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매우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희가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 전 세계 어디라도 기회가 있다면 가서 좋은 콘텐츠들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뚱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